나니 네네 프로필 랭킹 매치 1.6 라운드 플레이 중이라고 또 있는데. 아 그래? 아 방금 전판 얘기한 거야? 그렇고. 나니 네 목소리가 너무 불, 불, 불 투명하게 들려가지고 약간 총쏠때서 그러면 뭘라 그러는. 생각보다 이쪽 수비 견고하거든. o p p e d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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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지금 몰라. 지금 몰라. 아까 있었어. 퓨즈! y 에 퓨즈! 퓨즈! 아니! a I'm g o i 계단 계단 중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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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스트 계단 쪽에 있어 계단 쪽에 계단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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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 사이로 죽이네 야 몽타다 야 뒤로 뒤로 들어왔는데 뭐 이건 못뭐 막네 어? t 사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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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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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어. 빨간 핑 빨간 핑. 사람이 있었어. 슬쩍 보고 튀... 튀었거든. 바람 중에 있어. 빨리 to do. enemy s c 송천을 외적안. 빵 빵. 그냥 그거 진진진단이앞 앞까지 오면 그때 써. 어? 어어. 아니. 야, 에바야. 야, 이거 에바야 진짜. I like do